오늘은 7월 강의 내용 안내입니다. 7월에는 임대사업 부동산 반드시 알아야 할 10가지란 제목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강의 내용 잘 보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오늘은 7월 강의 내용 안내입니다. 7월에는 오랜만에 저희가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사무실이 이전을 했고 좀 소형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소규모로 한 5분 정도의 모임 인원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7월 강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임대사업 컨설팅을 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10가지를 좀 추려봤어요. 그래서 이번 강의 제목은 임대사업 부동산 반드시 알아야 할 10가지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어떤 내용을 정리를 할 거냐면요. 첫 번째, 수익형 부동산 투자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명의 선택 방법입니다. 저희 강의를 하고 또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누구 명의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늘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는데, 개인으로 할지 법인으로 할지 부부 중에 누구 명의로 할지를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로 준비를 했고요. 두 번째는 수익형 부동산의 가치는 아파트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임대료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수익형 부동산 가치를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임대료로 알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 가치 평가 방법인데, 물건 유형별로 그 다음에 어떤 종류별로 또 수익형 부동산 가치 평가 방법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임대료를 통해서 어떻게 가치 평가를 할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이번에는 수익형 부동산을 상업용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거용까지 같이 아우를 수 있는, 뭔가 깊이 있게 들어간다기보다는 그래도 최소한의 상식들을 알아야 될 내용을 하다 보니까 주택 임대사업자가 알아야 할 기초적인 세무 상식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무 상식은 아주 깊이 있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 그리고 소득세 관련 측면에서 양도세 관련 측면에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주택임대사업용 부동산의 주요 특징들, 주택임대사업용 부동산들에는 오피스텔도 있고 다세대 주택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이러한 주택들의 주요 특징들과 현재 수익률과 가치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제로는 이제 오피스텔인데요. 오피스텔은 사실 업무용으로 쓸 수도 있고 주거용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1억 이하 소액으로도 요즘 들어서 특히 소액 물건 중에 정말 투자하기 좋은 물건들, 서울 역세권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좋은 오피스텔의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이 투자 전에 좀 알면 좋을 내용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많은 문의가 있었어요. 분양형 호텔, 생활형 숙박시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별개의 물건으로 봐야 되는데, 요거의 특징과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리고 투자를 해도 되는지 이런 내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 이제 일곱 번째 내용은 업무시설의 종류와 유형 비교인데, 오피스, 지식산업센터, 업무용 오피스텔, 이 세 가지 물건의 유형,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무실 물건들인데 이것들도 어떻게 보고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투자를 나서야 되는지를 물건별 특징을 비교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주거용 부동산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택과는 다른 상업용 부동산 고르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이런 주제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상가에 대한 얘기, 나머지 두 개는 상가에 대한 얘기인데 소액으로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한 학원이나 병원 상가는 어떤 특징으로 봐야 되는지, 제가 최근 이제 상담을 하고 물건을 보다 보면 가장 수익률이 양호하고 안정적인 거는 학원과 병원 상가였습니다. 그래서 학원 병원 상가의 특징들과 어떤 점을 주목해서 봐야 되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가 투자 시 반드시 피해야 되는 상가들이 있어요. 그 특징들이 있는데 요걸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총 10가지의 주제로 이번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강의는 저도 좀 책을 쓴다는 기분으로 좀 강의 내용을 준비를 했고요. 2시간 정도 안에 엑기스 있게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깊이 있게까지는 어려울 거예요. 만약에 깊이가 부족하다 한다면 저희가 별도의 상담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강의 일시는 2023년 7월 15일 14시부터 16시 저희 마곡나루 사무실에서 진행이 되고요. 강의는 저희 사무실 넓지 않고 또 저희가 상담을 또 다 해드려야 돼서 이번에 선착순 5명만 받을 겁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빠른 신청 좀 부탁드리고요. 수강료는 5만 원에 진행을 하고 이 5만 원 안에는 늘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면, 비대면 상담을 포함한 가격이니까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 신청 방법은 전과 동일하게 저희 법인폰 문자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강의 종수는 저희 이 마지막 페이지에 장수 도면이나 이 약도가 나갈 겁니다. 월세고수TV 상담실 강의장인데 상담 신청을 하시면 요건 별도로 또 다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강의 내용 저희가 이렇게 알차게 준비했는데요. 오늘 강의 내용 잘 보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